안녕하세요, 리마켓입니다. 재고 관리를 잘못하여 현재 재고가 없는 상품이 주문이 들어온 경우 대부분 판매취소를 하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 판매 신용도가 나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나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는 판매자가 있다면 유도리 있게 해당 판매자의 제품을 구매하여 발송하기도 할 겁니다. 큰 수익이 나진 않지만 판매 신용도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게 되죠. 이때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절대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쿠팡에 주문이 들어온 경우 쿠팡을 제외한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하셔야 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이 들어온 경우는 스마트 스토어를 제외한 나머지 사이트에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구매한 제품의 송장번호는 이미 판매자가 등록을 했기에 내 제품을 구매한 구매자의 주문서에는 해당 송장번호가 등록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송장번호로 대체해서 등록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 과정이 귀찮고 번거롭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에 재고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재고관리 실패로 주문이 들어온 경우에 동일 사이트가 아닌 다른 사이트에서 주문하셔서 업무를 처리하세요.